안녕하십니까, 김종래입니다. 4월 27일 김종래의 정치내시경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오거돈 전 부산시장의 성추행 얘기를 조금 더 할 게 있고, 그 다음에 그 김종인 씨, 내일 통합당 비대위원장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갈림길에 있는 이 김종인 씨의 40대 경제통 대선 후보론 얘기입니다. 두 가지가 좀 빡빡해서 좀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아유, 일찍도 벌써 들어와셨네요. 네, 아는 이름들 많이 있는데 감사합니다. 네. 먼저 이 오거돈 전 시장 얘기입니다. 부산시장이요. 네. 오늘 다 조선일보를 비롯한 조간신문들을 보면은요, 다 나온 건 아닙니다만은 문재인 대통령이 대표로 있었던 법무법인 부산이 성추행범 오거돈의 사퇴 공증을 맡았다는 사실이 확인됐다고 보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이제 피해자한테는 대단히 죄송하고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 문제는 어쩔 수 없이 정치 문제로 비화가 됐습니다. 우선 이 범행을 수습하는 과정에서 이 로펌과 오거돈 측이 합작을 한 게 아닌가 하는 합리적 의심을 안 가질 수가 없습니다. 이 문재인 법무법인 부산은 95년도에 문재인 대통령, 당시는 변호사죠, 설립했는데, 그거는 82년에 노무현 전 대통령과 문재인 변호사가 함께 세웠던 합동법률사무소의 후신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그 친문 인맥들이 많이 포진해 있고 배치했던 곳이죠. 김혜숙 현재 청와대 인사비서관, 이 변호사인데 그분도 여기 출신이고, 그리고 지금은 노무현 전 대통령의 조카 사위였던 정재성 변호사가 대표로 있답니다. 그런데 이 정재성 변호사는 2018년도, 즉 오거돈 시장이 시장 선거에 나왔을 당시에 오거돈 캠프의 인재영입위원장을 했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은 이 로펌 부산이라는 건 문재인 대통령 또는 친문의 큰 인맥 중에 한 군데, 어떤 센터라고 해도 크게 뭐 망발은 아닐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 장영철 씨, 이분은 청와대 행정관으로 있다가 오거돈 시장의 정책수석 보좌관으로 옮겨왔는데 이번 사건으로 물러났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 사람이 사건 수습에서 많은 역할을 한 걸로 이거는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정무라인, 오거돈 시장의 정무라인, 열 몇 명이 갔다는 이 정무라인하고 로펌이 합작해서 사건을 수습하고, 그중에 특히 오거돈 전 시장의 사퇴 시기를 범행이 이루어진 후로부터 2주 후인 총선 후로 다 늦춘 게 아니냐는 합리적 의심, 이런 그림이 그려지고도 남는다고 봐야 됩니다. 물론 이제 정확한 단서가 있고 뭐 발표가 된 건 아닙니다.
총선 전에 범행을 하고 총선 후에 사퇴하는 이것이 조율된 게 아닌 것인가. 이게 청와대하고 로펌이 이렇게 누구는 청와대로 가고 청와대에서 내려오고 누구는 이어받고 이렇게 이중삼중으로 인맥이 돼 있는데 이렇게 하면서 2주가 넘도록 수습을 하고 피해자를 달라고 했는데 청와대나 민주당을 비롯한 여권 수뇌부가 정말로 몰랐을까? 어디 시청자분들은 이게 몰랐다는 게 상식 같습니까? 모른 척 하고 있는 게 상식 같습니까? 충분히 이들끼리는 뭐 SNS도 있고 뭣도 있으니까 정보 공유하고 수습책 논의가 얼마든지 가능한 구조가 아닙니까? 이거 뭐 척하면 삼천리지 뭐 그때부터 기한을 하고 뭘 하고 만나서 할 것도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총선 영향을 감안을 해서 피해자를 달래는 일방, 총선 후에 사퇴하는 걸로 이렇게 수습의 시나리오 프로그램을 짠 것이 아닌가. 여기서 또 이제 의문은요, 공증경입니다. 이 공증을 이제 그래서 법무법인 로펌에서 맡았다고 그러는데 공증 자체도 지난번에 금요일 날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도 이게 어음이나 이런 것이 이런 의원직 사퇴의 시기를 놓고 공증한다는 것도 좀 어이가 없는 일이지만, 왜냐하면 선출직이기 때문에 부산 시민의 자리입니다. 시장직이라는 게 대리해서 일을 하고 돈 받는 거죠. 근데 이 공증서가 피해자 입장에서 쓰여졌는지는 그것도 좀 의문입니다. 가해자 입장에서 쓰여진 것이 아닌가. 왜 그러냐면 이게 권력형 성범죄라 그래요. 집무실로 불러서 나쁜 짓을 한, 무슨 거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유혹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런 거기 때문에 저 공증서도 말은 동의를 받고 협의를 받고 해서 형식적인 걸 이루어졌는지 모르지만은 피해자 입장을 얼마나 반영했는지도 의문이에요. 그 공증서가 공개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요, 이 로펌이 오거돈 사퇴 작성에도 관여 아닌가 싶어요. 지난 금요일날 말씀드렸던 그 사퇴서 중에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해서는 안 되는 강제추행이라는 걸 깨달아. 경중에 상관없이 모든 허물을 죄가 짊어지고 피해자가 상처 입도록. 자, 이거를 우리끼리의 얘기, 저하고 시청자 또는 시청자 여러분끼리 대화라고 생각하고 법정에 갔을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강제추행이라는 걸 몰랐다는 거니까 깨달았다. 나중에. 경중에 상관없이 안 하니까 가벼운 걸로 생각을 했다. 모든 허물은 죄로 가지고 책임을 통감하고 있는 거죠. 피해자가 상처 입도록 뭐냐면 피해 보상 복구하는 차원. 이것이 다 이게 재판을 받게 되면 오거돈 시장에게 유리하도록 되어 있다고도 해석이 돼요. 이건 뭐 법조인들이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일 겁니다. 지난번에 안희정 이 충남지사는 이걸 SNS에 정치적인 판단을 해서 사과를 했다가 이게 재판에서 불리하게 작용했습니다.
사실 안희정 지사 얘기가 나왔으니까 만약인데 이 오거돈 시장은 안희정 시장보다 저는 훨씬 더 나쁜 사람이라고 봅니다. 왜 그러냐? 아니, 자치단체장이 민주당 소속에서 이렇게 해서 지금 구속 수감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또 자치단체장으로 이런 일을 한다. 그리고 더 솔직하지도 않았을 수도 있고, 안희정 시장의 지사의 얘기는 약간의 그 부인 얘기도 있지만 논란이 있지만 이건 일방적으로 권력적으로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 사퇴서가 일종의 설계된 사퇴서 회견문이라면 이거는 오거돈 정무라인하고 로펌이 머리를 맞대 작성한 게 아닌가, 법률적인 문제까지. 그래서 피해자가 볼 때는 이게 뭐냐 이런 사퇴서가. 그래 그때 입장문도 발표하고 이건 말이 안 된다, 나는 그렇게 동의하지 못하는 이의를 제기하는 입장문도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경중이 뭐냐, 명백한 성범죄지. 자, 이것도 황당한데 이제 이 부산시 행동을 보면 오거돈 시장이 그 사퇴를 다음 날 피해자가 부산시에 전화를 걸어서 이 비한계자라는 이 부산시 전화를 받은 사람은 2차 피해와 이 피해자가 또 다른 피해가 올지 모르니까 그거에 대한 관련 대책을 총 책임지고 있는 사람한테 나 직장 복귀 같은 건 어떻게 되고 앞으로 나를 어떻게 보호할 겁니까? 라는 요지로 물었더니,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때까지도 충격으로 받아서 갑자기 사퇴, 그런 일도 사퇴, 성폭행 당한 것도 피해지만 이 시장이 갑자기 자기가 원치 않, 자기하고 동의하지도 않는, 합의하지 않은 사퇴 회견문을 하고 그 시간에 했으니 이게 충격이 점점 커졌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출근도 아직도 못한 상태였는데 물어보니까 이 질문을 받은 책임자라는 분이 아니 아직 사직 처리 안 됐어요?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이게 오거돈 시장이 이끌던 부산시의 일부 행태입니다. 다 부산시 공무원들이 그렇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오히려 이런 재방송 같은 걸 보면 그분들 중에는 오거돈 시장 그 사람들 때문에 더 피해봤다고 생각, 분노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내가 지금 직장 안 나가고서 나 피해보고서 참 집에 있는데 나 지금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나 언제부터 나가면 됩니까? 했더니 아니 아직 사직 처리 안 됐어요? 이야, 정말 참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아니 나 퇴사 안 했는데 하니까 아 그럼 잘못 알았다고 하더라. 이 변성환 이제 뒤를 이어받은 이제 대행이라는 행정부 시장이 아주 2차 피해가 이제 피해자에게 가해진다면 아주 이 일벌백계 한다고 입장을 밝힌 뒤 문의했더니 담당자는 이것도 파악을 하지 못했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도 이 부산시는 피해자가 지금 성추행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처리 진행 상황도 알려주질 않았다고 합니다. 뭘 물어도 답변도 못하고. 그러더니 문자가 오기를 앞으로 2차 피해 신고가 오면 우편 접수를 하든지 부산시청 홈페이지 통해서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문자로. 야, 이게 여러분들의 친구거나 여러분들의 딸이거나 여러분의 조카거나 여러분의 손녀거나 어떤 심정이겠습니까? 어떤 심정이겠습니까? 대통령의 학교 선배라는 사람이 삼전 사기로 들어가서 350만 부산 시민을 살펴야 될 그 시에서 벌어진 이 뒤 먼저 벌어진 일로 말할 수 없이 참혹하다. 이게 무슨 짓입니까, 이게? 에? 문자로 다 그 앞으로 피해 있거들랑 우편물 접수하든지 홈페이지로 연락하시오. 이야, 참. 그리고 이게 다 뭐 어떻게 생겼냐면 그때 오거돈 시장을 보좌했다는 정무라인, 그 피해자 측과 해결했다는 사람이 포함되어 있는 이 10여 명, 10명인지 13명인지 이 사람들이 그런 보따리를 싸갖고 몽땅 나가서 두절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들 입장에서, 부산시 공무원들 입장에서 이렇게 된 겁니다. 어공과 늘공의 문제예요. 늘 우리는 공무원하고 근데 지네끼리 다 일하고 가더니 갑자기 맡으니까 무슨 일인지 알아야 도대체 뭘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부산시 공무원들은 아니 그 사람들을 비판해야지 왜 우리를 얘기하냐고 이럴지도 모르지. 삼전 사기를 해서 간 분은 삼선급으로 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이게. 그렇게 짐 싼 사람들에게는 아까 얘기처럼 청와대 행정관을 하다가 오거돈 시장의 정책수석 보좌관으로 온 장영 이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직원들도 굉장히 화가 나고 황당할지도 모를 거예요. 일은 자기네들이 해놓고 뭐는 누가 맡는다고 말이죠. 자, 이런 모든 문제에 대해 있으니 분명하게 철저하게 규명하고 수사하고 엄벌을 해야 됩니다. 우선 규명할 건 규명하고 수사할 건 수사하고 엄벌할 건 엄벌하고. 자, 상식적이지만 궁금증만 의혹만 정리하면 여권의 수도부는 청와대나 민주당이나 이런 데는 정말 몰랐나? 정말로 사표날 때까지 몰랐나?
사표 보고 신문 보고 방송 보고 알았다는 말이 맞나? 오거돈과 이 정무라인 사람들은 도대체 연락 두절된 이유가 무언가? 잘못했으면 와서 진상을 받고 수사를 받아야지 왜 연락이 두절되고 있나? 범행 전에, 범행을 한 다음에 총선을 의식해서 은폐했나? 은폐를 했다면 이건 누가 주도를 했나? 로펌은 이 사건 수습에 얼마나 관여를 했나? 어떻게 관여를 했나? 그리고 로펌은 이 사태를 수습하면서 피해자 입장을 충분히 배려했는가? 이거는 피해자만의 문제뿐만 아니라 그 가족들 문제뿐만이 아니라 이 나라에 있는 청년 여성들 전체의 문제가 그들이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무슨 문제가 생겼어. 내가 피해를 봤어. 근데 가해자 입장에서 했다면 이거냐. 그러니까 공증서 같은 걸 보면 이게 어떻게 작성됐고 이게 그걸 내용을 봐야지 그게 나타날 것이다. 얼마나 배려를 했는지. 정상적이라면 피해자 입장에서만 배려를 해야 됩니다. 내 친구, 내 동생, 내 딸, 내 조카, 내 손녀가 당했다고 생각해보세요. 공직자에게 권력형으로. 부산성폭력소의 상담소의 조치는 온당했는가? 피해자를 기망한 이 사태 해결문 작성 경위는 무언가? 어떻게 작성됐는가? 누가 그런 문구를 넣는가? 오거돈의 숨겨진 성범죄는 없나? 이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피해자가 말을 하면 알 길이 없어요. 그래 이 사람의 행태를 봤을 때는 충분히 성범죄가 몇 개든 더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일종의 버릇인 것도 있을 거고 일종의 질환적인 측면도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사태를 수습하는데 로펌 말고 정무라인 쪽 직원들은 선거법 위반을 하지 않았나? 피해자를 울리고 있는 부산시 직원들은 비록 떠맡았다고 하지만 공무원의 복무 규정을 제대로 지키고 있는 건가 위반하고 있는 건 아닌가? 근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 민주당의 청년과 여성의원 그리고 당선자들은 침묵은 금이다 하고서 아무 말을 안 하고 딴 데만 바라보고 있어요. 만약에 통합당 소속 자치단체장이 이런 일을 했으려면 지금 그 앞에서 데모를 하고도 남을 분들입니다. 자, 그런데 그건 민주당이라 치고 통합당, 이게 지금 부산시당에만 맡길 일입니까? 중앙당은 감투싸움하고 그건 부산시당의 문제입니까 이게? 우리나라 청년 여성의 문제가 아닙니까? 물론 부산시 문제이기도 합니다만은 중앙당 차원에서 달려붙어야 될 일이죠.
보수 유권자들이 왜 통합당에 실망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왜 청년 여성들이 통합당에 대해서 그렇게 싫어하는지 아십니까? 왜 이런 걸 이렇게 저 밑에다가 맡깁니까? 왜 이것이 미래를 책임질 청년 여성들의 문제라는 걸 전체가 인지를 못하고, 그리고 무슨 뭐 전국위를 여느냐 전당대회를 여느냐가 그렇게 중요해서 합니까? 더군다나 정치적으로 보면 지난 총선에서 패배한 것이 이런 것 때문에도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보수 세력은 당연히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차기 대선을 보면 부산이 얼마나 중요한 데입니까? 부산에서 이기지 않고 정권을 잡을 수 있나요? 그 다음에 부울경의 민주당 자치단체들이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이거를 부산시의 지역 문제로 생각을 하지 마시고 전체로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이걸 키워드로 정리해보면 범행수습은 로펌과 문재인 대통령이 세웠다는 로펌과 오거돈의 합작이 아닌가? 의문이 공중경위는 무언가 이게? 로펌은 오거돈 사퇴서 작성에도 관여했나? 피해자는 안중에 없는 부산시는 어떡할 건가? 커지는 의혹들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규명할 건 규명하고 수사할 건 수사하고 엄벌해야 된다. 통합당은 지방당에다가 맡길 일인가? 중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나 중앙당에서 왈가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보수 세력은 그게 뭔지 잘 몰라요. 행정행위예요, 행정. 네, 이제 일단 오거돈 문제는 이렇게 언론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